제국주의는 비이성의 시대야. 당시 제국주의 국가들은 본인의 이익을 위해 수많은 잔혹한 짓을 자행했어. 그 중에서도 유독 잔인하고 폭력적인 방식으로 식민 통치하던 인물은 벨기에의 국왕 레오폴드 이 세야. 그의 악행은 주변 유럽 국가들마저 비난할 정도였지. 오늘은 레오폴드 이 세와 그를 둘러싼 콩고의 슬픈 역사에 대해 알아볼게. 레오폴드 이 세는 네덜란드에서 막 독립한 신생국가 벨기에에서 태어났어. 그는 벨기에 왕실의 유일한 후계자로 젊고 야심 많은 청년이었지. 그는 해외여행을 다니면서 전 세계를 탐방했는데 그러면서 식민지에 대한 열망을 갖게 되었어. 그는 식민지를 보유하는 것만이 강대한 국가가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했지. 레오폴드 이 세가 아버지의 뒤를 이어 새로운 왕이 되었을 때 그는 곧 절망하게 돼. 그는 자신만의 야망을 펼치려고 했지만 벨기에는 국왕의 권력을 제한하는 입헌 군주제였지. 그는 여러 번 자신의 권력을 행사하려 했지만 항상 실패하게 돼. 결국 그는 국내 정치에 관한 관심은 버리고 대신 돈과 물질에 대한 광적인 집착을 하게 되지. 그가 자신의 부를 얻기 위해 관심을 가지게 된 땅은 콩고야. 그는 본인만이 콩고에 평화적으로 기독교를 전파하고 문명화시킬 수 있다는 희대의 개소리를 하며 소유권을 주장했어. 그리고 그는 흑인들을 돕는 단체를 만들어 이미지 메이킹을 했는데 뒤에서는 미국 탐험가 헨리 스탠리를 고용해 콩고를 지배하기 위한 다양한 정보들을 수집했어. 헨리 스탠리는 이 지역을 오 년 동안 탐사하면서 원주민 부족으로부터 주권 이양 조약을 체결해 콩고를 레오폴드 이 세의 사유지로 만들어버리지. 그리고 레오폴드 이 세는 국제적으로 콩고의 지배권을 인정받기 위해 미국에 가장 먼저 로비해. 당시 미국은 이미 최상위권 국가였고 자신들의 기조인 고립주의에서 점점 세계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국가로 자리매김하고 싶어 했어. 그리고 남북전쟁 이후 흑인 노예들의 해방으로 골머리를 잇고 있었던 미국의 흑인들을 콩고로 이주시켜주겠다고 설득했지. 결국 레오폴드는 미국으로부터 전 세계 최초로 콩고 독립국에 대한 지배권을 승인받았어. 그렇게 미국을 설득하자 다른 강대국들도 수월하게 설득할 수 있었지. 심지어 권모술수의 달인이었던 비스마르크마저 구워 삶아버려. 참 못된 짓에는 진심인 새끼야. 천팔백팔십사 년 베를린 회담을 통해 최종적으로 콩고의 실질적 지배권을 획득했고 이제 남은 건 무자비한 착취뿐이었어. 특히 콩고는 국가가 아닌 레오폴드 개인 소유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그의 악행을 제재할 수 있던 것은 어떤 것도 없었지. 그가 콩고의 지배권을 얻었을 때 세상은 고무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콩고에는 이런 고무나무가 전 국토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 풍부했어. 당연히 이 사실을 알게 된 그는 콩고 주민에게 말린 고무를 채취하도록 했지. 콩고 주민들은 고무를 채취하기 위해 나무에 올라가 일해야 했는데 그들에게 그 어떤 보호장비도 주어지지 않아 나무에서 떨어져 등이나 다리, 팔 등이 부러지는 상황이 속출했지. 그렇게 콩고 주민들이 점점 힘들고 고달픈 고무 생산을 기피하자 레오폴드는 상상만으로도 끔찍한 방법들을 동원하기 시작해. 그는 여자들을 잡아 여자를 강간 후 살해했고 개인별로는 생산 할당량을 지정해 이를 맞추지 못한 자들의 신체를 절단했지. 처음에는 손, 두 번째는 한쪽 팔, 그리고 세 번째까지 채우지 못하면 목을 잘라버렸어. 할당량은 심지어 한 사람이 죽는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은 사람의 가족이나 주변인에게 그대로 이양되었어. 콩고인들도 종종 이런 잔혹한 지배에 반항했지만 그럴 때마다 레오폴드의 최신식 현대병기 앞에 무자비하게 제압당했지. 그렇게 콩고에는 수많은 사람이 잔인하게 살해되었던 반면 레오폴드는 본인이 원했던 엄청난 부를 축적할 수 있었어. 그 당시 고무는 칠십 배의 이윤이 남는 장사였고 그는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되었지. 다행히도 레오폴드 이 세의 이런 무자비한 만행들은 영원할 수 없었어. 외국 탐험가나 선교사들에 의해 그의 악행은 알려졌지. 특히 콩고의 화물을 관리하던 영국인 에드문드 드네모렐은 콩고로부터 수많은 진귀한 원자재들이 수출되는 반면 콩고에는 이익이 전혀 들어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누군가 그 수익을 가로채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돼. 그는 곧 콩고에서 벌어지는 끔찍한 착취에 대해 진상을 알게 되면서 영국 신문지에 이 상황을 폭로해버려. 그가 밝혀낸 자료들이 도화선이 되어 레오폴드 이 세를 압박하기 시작했지. 당시 수많은 유명 인사들은 콩고에서 벌어지는 학살에 대해 강도 높은 비난을 가했고 영국 내부적으로도 레오폴드를 규탄하는 시위가 거세졌어. 천구백삼 년에 영국 정부는 영사관 로저 캐즈먼트를 파견했는데 그는 콩고에서 자행되는 수많은 참상과 공포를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지. 캐즈먼트는 이 끔찍한 상황들에 대한 보고서를 올렸고 이를 통해 레오폴드 이 세의 잔인한 학살극은 드디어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어. 상황이 자신에게 점점 불리하게 돌아가자 레오폴드 이 세는 세계 각국의 언론사들에 돈을 뿌려 자신을 선하고 자비로운 사람으로 포장했어. 그러나 그의 악행에 학을 뗀 변호사마저 양심선언을 하며 레오폴드 이 세가 뇌물을 뿌려 여론을 조작하려 했다는 사실을 폭로해버리지. 그렇게 모든 진실이 드러나자 레오폴드는 콩고의 소유권을 포기하고 벨기에 정부에 그 지배권을 양도해. 그 후 그가 가장 먼저 한 일은 증거인멸이었어. 그는 브뤼셀이 콩고 행정관을 시켜 콩고와 관련된 모든 자료들을 불태워 없앴어. 근데 그 서류들이 이십사 시간을 태워도 없어지지 않을 정도로 많았다고 해. 심지어 그는 나의 콩고를 벨기에 정부에 넘기지만 그들에게 내가 무슨 일을 했는지 알릴 권리는 없다며 그는 죽을 때까지 콩고에서 벌어진 학살은 자기랑 상관없다고 잡아뗐어.
참 개같은 호로새끼야. 비록 레오폴드 이 세 개인의 폭정은 끝났지만 벨기에 정부는 콩고를 이어받아 착취와 폭력의 역사는 천구백육십 년 콩고가 완벽히 독립할 때까지 이어졌어. 일본으로부터 비슷한 아픔과 슬픔을 겪었던 우리의 역사를 보면 더 슬프게 다가오는 것 같아. 지금까지 지식발산이었고 더 좋은 콘텐츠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지?